네, 안녕하세요. 이티비입니다. 제가 공포 탈출맵을 갖고 왔는데요. 짧은 탈출맵입니다. 이 탈출맵의 이름은, 공포 탈출맵의 이름은 나홀로의 집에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texture pack을 적용해야, 잠깐만요. 제가 읽고 엄청 무섭다는데요? 아이, 옛날 옛날 한 부잣집에서 사는 아이가 있었는데 큰 집에 또 이사를 왔고 부모님이 추운 날에 김건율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과연 그 일은 무엇일까? 튜토리얼을 시작합니다. 들어간 문 다시 나가기 가능. 들어간 문 다시 나오기 가능하다는데요? 그 진짜로? 이외에는 나무로 졌습니다. 나무 집을. 그리고 고급진 학교를 주고 먹을 자기 말아주고 상자에서 버튼을 남겨준 2층 주세요. 이름 써져 있어요. 화장실. 아니다. 문 열어. 거의 두어 끝났습니다. 나가주세요. 밝기 다 줄여주세요. 밝기? 밝기. 밝기에 다 주. 아침을 설정하세요. 지금 아침이잖아. 아, 응, 잘했다. 엄마 아빠는 나가셨지. 아침 나 혼자 보아야겠다. 부엌으로 가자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잠만. 조금만 보여줘야지. 아니, 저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. 포기하실 건가요? 어? 어? 아니, 좀 밝기. 밝기 어디 있어? 밝기야! 됐다. 아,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
마크 보호를 잠시 들어가겠습니다. 아니, 너무 안 보여요. 너무 안 보여, 이게. 뭐, redstone 횃불을 쓰겠습니다. 잘 안 보이는 거. 아이템. 아이템. 애플 됐다. Redstone 횃불 54개. 자, 이제 100개를 주어주시. 아니, 잘했다. 어, 보인다. 어? 어? 지었잖아. 기 진짜 없어요. 어, 여기 있다. 이걸 오른쪽 뒤에 놓아야지. 자. 아, 진짜 횃불을 꺼냅시다. 너무 무섭잖아. 화장실. 놀이방. 앞방. 아, 너무 무서워, 이게. 방으로 들어가. 내 방 같지가 않아. 야! <laughs> 뭐? 이거 뭐? 이게 끝이야? 우와.
이편 찾으면 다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다시 영상 시작했고요. 제가 공포탈출은 나홀로 집에를 못 발견해서 다음에 나오면 할 거고요. 일단 공포탈출에 일단 말은 안 하겠어요. 어? 저게 뭐야? 뭐야 이게? 이거야. 이거 꺼낸 적도 없는데. 어? 뭐야? 뭐야? 저 꺼낸 적도 없어요. 마크로. 뭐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. 아? 여기서 스폰이 되셨다면, 어? 뭐라고? D로 얼음 안 할 거죠. 거죠. 아? 아, 여기 같이 있었구나. 이 제작자가 진짜 나쁘네. 다 아, 저걸 볼게요. 어? 제작자 멜론소녀. 공포탈출맵입니다. 이상한 블럭을 찾으십시오. 제목 폐교 탈출. 이제 그리고 밝게 채소로 해주세요. 채소? 아, 잠깐만, 채소 할 거면, 아, 잠깐만. 추가시키고 이상한 블럭을 신고를 튜토리얼. 난 스티브이다. 친구들과 담론을 하고 있는데 뭔가 어지럽다. 으악, 밑으로. 으악.
뭐지? 아무것도 안 보여. 어? 뭐지? 으, 머리 아파. 뭐지? 어? 나가면 죽을 뻔했어요. 근데 잠겨있잖아. 안 보여. 이곳으로. 어, 앞에. 어? 이곳은 어디지? 아, 뭐야. 진짜 무섭잖아. 이곳은 지하방이다. 저 누구시죠? 저기요? 답이 없는데, 아, 저기 문제가 하나 있다. 여기 오지마. 문제, 이 탈출맵을 만든 제작자의 이름은 1번. 앨런스님. 다시 영상 시작했습니다. 네, 다시 영상 시작했고요. 아, 정답은 모르겠어요. 자, 그래도, 오! 역시나. 여기로 오면 안 돼. 안.